안 해야지, 어디가. 멍멍아. 로미 보여줘, 로미. 여기서 로미. 로미 줘, 로미. 또, 아유, 조심해야지, 멍멍아. 일로 엄마 핀 빼줄게. 핀 빼고 해. 그 핀 꽂고 어떻게. 일로 와, 멍멍이. 돼지도 꼽을까, 이거? 돼지도. 돼지도 이렇게 하면 예쁘겠다. 돼지. 돼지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예쁘겠다, 돼지. 돼지도 할까? 돼지도 하자, 이렇게. 아우, 예쁘다. 돼지도 하면 예쁘겠네. 이렇게 해보자, 우리. 아우, 예쁘다.
어, 예쁜데? <laughs> 알았어. 돼지는 안 할 거야? 알았어. 엄마 긁어줄게. 오늘은 그거 갖고 갈 거야, 몽몽아? 그거 가져갈 거야? 많이 했잖아. 그거 놓고 가, 몽몽이. 놓고 가, 이제. <laughs> 아, 웬일이야? 꼬질꼬질하네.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그만 가자. 밥 먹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그래. 로미야, 우리 밥 먹으러 가자, 그래. 그만해, 로미도 이제. 많이 했어. 가자. 냠냠 먹으러. 오늘은 그거 가져갈 거야, 몽몽아? 놓고 가. 그 얌얌 먹으려면 놓고 가야지. <laughs> 갖고 가야 돼? 퇴퇴해, 얼른. 퇴퇴. 몽몽이 퇴퇴. 퇴퇴. 아, 싫어. 퇴퇴해. 가 차에 먹으려면 놓고 가야지. 아니야? 그 로미 줘, 로미. 로미 줘. 로미 선물로 줘. 로미 줘. 로미 선물로 줘. 로미 줘. 멍멍아. 야, 로미 줘. 로미 주세요. 로미 줘, 얼른. 로미 줘. 아, 싫어. 아, 싫어. 로미 안 줄 거야?